자주방망이 버섯을 소금으로 이렇게 절여 놓은 거를 물에 담가서 소금물을 좀 빼고요. 그 다음에 저번에 했던 노루궁뎅이 버섯 얼려놓던 거 있거든요. 이거로 오늘 버섯 요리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뽀송뽀송 이쁘죠? 냉동시켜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노루궁뎅이 버섯하고 이렇게 썰었어요. 그리고 민자주 방망이 버섯, 그 다음에 이거 갑오징어, 그렇게 오늘은 이렇게 요리해 보겠습니다. 자, 버터하고 마늘하고 파랑 이렇게 넣고 살짝 볶아줄게요. 자, 갑오징어를 먼저 넣어가지고 이거를 버터를 좀 입힐게요. 여기서 살짝 간을 해주는 게 좋은데요. 간은 저는 참치액을 좀 넣은 게 좋더라고요. 참치액, 그 다음 소금 좀 넣겠습니다. 네. 어느 정도 버터를 입혀주시는 게 좋아요. 벌써 냄새가 좋으네요. 자, 그 다음 버섯을 넣어보겠습니다. 노루궁뎅이 버섯, 그리고 민자주 방망이 버섯, 민자주 방망이 버섯이 쫄깃쫄깃 맛있어요. 여기도 저는 소금을 약간 더 하겠습니다.
이게 다이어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죠? 향기가 너무 좋군요. 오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
나 큰일 났다 이제. 아, 내가 아정이 누나한테 연락이 왔거든.
아, 옆에서 잡음이 들립니다. 고소하게 잘 요리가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옆에 딸랑구가 있는데 하나 시식하게 해보겠습니다. 자, 먹어보세요. 아, 뜨거운 걸 너무 못 먹네요. 자, 아들도 오세요. 아니, 이거 다이어트 요리예요. 먹으면 한식, 아니, 갑오징어. 맛이 어떤가 평해보세요. 어떠세요? 감, 맞아요? 고개만 끄덕끄덕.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네. 갑오징어 버섯 요리였습니다.